일단은 어저께 세월호 4.16 가족협의회에서 성명서를 발표를 했죠. 자유한국당은 해체해야 된다라고 얘기했고 최고위원인 정미경 최고위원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라는 건데요. 제가 볼 때는 이 문제는 뭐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는 치료를 해야죠. 자유한국당이 계속적으로 그 아픔을 갖고 있는 분들을 이렇게 능멸하고 모욕 주고 결국은 이것이 대통령이 물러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반성이나 사과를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그 집단 체면 또는 집단 광기다라고까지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정미경 최고위원.
예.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이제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굉장히 좀 이례적으로 경고라는 표현까지 사용하면서 일본의 강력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렇다면 이제 이 18일 날 있는 자리에서도 정부의 대응에 대한 것도 좀 어떤 방향성일지도 어제 그 발언으로도 좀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갈 거라고 보십니까?
예. 정책적인 대안은 그동안에도 이미 다 보도됐듯이 수입선의 다변화라든가 기술 자립을 위한 장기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시 이제 반복적으로 나올 텐데, 기조는 대일 강경 기조로 계속하고 야당들도 거기에 보조를 좀 맞춰달라 그런 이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게 국내적으로 국민 여론을 이제 대일 이 그 투쟁 노선 이쪽으로 끌어가는 데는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당면한 이 문제, 당장 기업의 피해로 오고 아주 나쁜 경우에는 우리 산업의 근간인 반도체의 산업에 침몰 올 수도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게 도움이 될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전문가들이 회의적인 좀 그리고 또 우려 섞인 전망을 내놓고 있고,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결국은 대통령이 아베 총리와 만나 가지고 흔히 말하는 북핵 문제에 있어 가지고 톱다운 방식을 이야기하듯이 두 분이 만나 가지고 큰 틀에서 결자 해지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 그 이외에 다른 해법이 있겠는가. 우리 국내적으로 장기적인 대책은 있어야 되겠지만은 당장 다가오고 있는 경제적 이 위기 상황을 회피하는 데 있어, 피해가는 데 있어 가지고는 결국은 두 지도자가 만나 가지고 큰 틀의 문제 해결에 나서야 되는 것 아니냐.
예. 예.
일본 정부가 그동안에 이제 누차 지적해왔던 게 박근혜 정부 때와 한일 간의 이제 역사 현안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던 이 위안부 문제라든가 징용 문제를 갖다가 박근혜 정부 때 하나는 이제 그 한일 간 협정으로 이제 해결하고, 하나는 이제 대법원에서 이 문제를 외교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사법 자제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이거를 한일 위안부 협정은 외교적폐라고 해가지고 이제 일방적으로 폐기하고 또 징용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외교적 해결을 위해서 사법 자제를 했던 양승태 대법원장을 사법농단이라고 하고 이제 구속시키고 또 본인이 임명한 대법원장 김명수 대법원장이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징용 배상을 판결해버리고 여기에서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제 일본 정부 측에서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결국은 뭐 과장이나 국장 보내가지고 실무선 보내가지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대통령께서 외교의 장으로 나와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 정식으로 아베 총리한테 만나서 해결하자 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래도 아베 총리가 응하지 않고 지금 이제 회피하고 있는 수준인데 응하지 않으면은 이제 다른 이제 그 강경 대응을 가도 국제 여론이 우리한테 조금 더 우호적일 수 아니겠는가 그런 수순으로 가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예. 예, 맞습니다.
강경 대응을 하려고 하는 우리 정부의 입장을 야당에서 들었을 때 야당이 협조를 잘 해줄 거라고 예상을 하십니까?
봅니다. 네. 네. 정부 기본적으로는 이제 일본이 우리한테 대해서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치 보복이라든가 물론 원인 제공을 우리가 했다라고 이제 일본 측에서 이제 이야기할 만한 근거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정치 보복성으로 해서 경제 무역 보복을 한다라는 거는 이제 일본도 우리가 용납할 수 없고 국제사회 룰에도 어긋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강경하게 야당도 대응해야 되고 또 대응하고 있는데 그 전 단계에서 문제의 발단이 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스스로 반성할 부분이 있고 결자 해지해서 빨리 풀어야 될 부분도 있다라는 것이 야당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 이슈만큼은 정치권에서 한 목소리를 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아마 국민들의 여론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제 한국당 지도부에서 나온 그런 언급들, 발언들을 보면 좀 논란의 소지가 있어 보여요. 나경원 의원 원내대표의 발언도 여러 가지 의미를 던지는 언론이 있었습니다만 정미경 최고위원 발언이 더 큰 논란을 낳았던 것 같습니다. 세월호 얘기를 꺼내지 않았습니까? 제가 굳이 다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세월호 참사를 부적절하게 거론을 했다 이런 비난이 있는 것 같아요. 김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어저께 세월호 4.16 가족협의회에서 성명서를 발표를 했죠. 자유한국당은 해체해야 된다라고 얘기했고 최고위원인 정미경 최고위원에 대해서 책임을 묻겠다라는 건데요. 제가 볼 때는 이 문제는 뭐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실상 물러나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인 거죠. 대법원에서 물론 소수 의견으로 됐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 이 문제가 어찌 보면은 그러니까 목에 걸린 가시와 같을 거라고 저도 봅니다. 그리고 손톱 밑에 가시처럼 아플 텐데 이거는 치료를 해야죠. 자유한국당이 계속적으로 그 아픔을 갖고 있는 분들을 이렇게 능멸하고 모욕 주고 결국은 이것이 대통령이 물러나게 된 결정적 계기가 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반성이나 사과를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그 집단 체면 또는 집단 광기다라고까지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정미경 최고위원은
예.
제가 볼 때는 최고위원직을 사퇴하는 것이 이 문제가 그 이전에 차명진 전 의원도 논란이 돼서 징계를 받은 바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순신보다 세월호 한 척 갖고 이긴 문재인 대통령이 낫다더라. 이것이 뭐 댓글을 읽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나경원 원내대표 기자가 질문하니까 잘 몰라서 이렇게 얼버무렸어요. 기억이 안 난다는 거겠죠. 그다음에 황교안 대표는 본인이 해명을 했으니까 본인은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말 그대로 이해해달라. 네.
막말이 아니다라고 또 당에선 발표를 하고요.
그렇죠.
이거는 안 됩니다, 이러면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세월호의 문제는 우리 사회의 가장 아픈 부분이고요. 304명의 희생을 그야말로 생중계로 국민들이 오롯이 본 사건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런 문제가 대한민국에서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해서 안전한 대한민국과 그다음에 그 진상규명을 지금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세월호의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이는 게 전 국민의 뜻인데, 이 일부 몰지각한 정치인들과 또 일부 그 뭐 태극기를 들고 계속적으로 이제 뭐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석방하라는 그 세력들의 편승한 정치인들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예.
김 의원님 아까
예.
예.
말씀하신 그 최고위원 사퇴하라는 건 그 김 의원님 개인 생각이신가요? 아니면 당에서도?
아니요, 저는 4.16 가족협의회에서 성명서도 나왔지만 저는 사퇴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 본인 생각이 당에서 그런 주장은 나온 건 없고요.
예, 저는요. 네. 아직 안 나왔는지 나온지 제가 확인은 미처 못했지만 정미경 최고위원은 사퇴해야 합니다.
예, 예.
그리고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끌고 들어와서 할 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일본의 스피커로 보여집니다. 네.
단순히 뭐 비판적 댓글을 읽은 수준이 아니다.
네.
최고위원직 사퇴까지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셨는데 한국당 내에서는 막말은 아니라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동안에 이 한국당이 그 정부 여당의 실정을 비판할 때 좀 과격한 표현을 쓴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정부 여당에서 이 막말 프레임이라는 걸 씌워가지고 무조건 다 막말로 치부를 하고, 그래서 아예 그 야당으로서 비판의 목소리를 그냥 그 입을 닫게 만들려는 그런 정치적 의도가 있다. 상당히 좀 음모성의 의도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에 말려들면 안 된다. 물론 이제 막말하지 않도록 또 그 사건의 어떤 그 초점을 또 국민들의 관심을 한국당이 지적하고자 하는 정부 여당의 잘못에 대한 관심에서 막말 논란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것은 야당으로도 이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책 잡히지 않도록 말에 주의를 해야 된다.
예. 예.
이런 것도 있으면서 또한 야당이 하는 이야기 또 정부 여당이 아픈 이야기를 무조건 막말로 치부해가지고 말 못하게 만들려는 의도에 대해 우리가 말려들면 안 된다.
예.
그에 대해서는 또 싸울 건 싸워야 된다. 이런 주장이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정미경 의원이 언급한 인용한 그 표현에 대해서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막말이 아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출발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광주에 가서 전남 도민들과 또 충무공이 일본과 싸워서 이겼다라고 하는 그 표현에 대해서 이제 나경원 원내대표도 문 대통령은 속마음으로는 자기가 충무공을 자청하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지금 가고 있는 건 잘못하면은 나라를 무능과 무책임으로 멸망의 위기에 빠뜨린 선조의 길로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이야기를 반을 했고, 그다음에 정미경 의원이 댓글을 이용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표현을 했는데 그 댓글 사실은 뭐 하루에도 뭐 수도 없이 많은 댓글이 달리고 그 댓글 중에는 뭐 온갖 것들이 다 달리죠.
네.
그래서 뭐 일반인들이 막 함부로 자기 이제 이야기를 하듯이 토해내듯이 그렇게 댓글 다는 거는 뭐 되게 막을 방법이 없지만 그거를 공당의 최고지도부 회의에 인용하는 본인 표현이 아니라 인용한 거지만 인용하는 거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공당의 이 최고지도부 회의의 무게나 격에 맞는가 이런 부분은 조금 고민하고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게 옮기는 순간에 일단
아니 근데 굉장히 <laughs>
일단 마무리하시면 말씀하시죠.
언론이나 대중들은
예.
예.
그 인용했다고 생각하기보다도 자기가 공감했기 때문에 표현한 거 아니냐, 또 자기 생각하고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된다는 걸 의식하고서 그 인용했을 뿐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걸 생각하고서 해야 되는 부분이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막말이 아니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는데요.
있다.
막말은 막 쏟아내는 말이 막말이에요. 아니 문 대통령이 싼 배설물을 문 대통령이 치우는 게
일단 정미경 최고위원의 발언은 부적절하다고 보시는 거죠?
인용한 거는 좀 신중하지
맞다라는 게 이게 어떻게 막말이 아닙니까?
신중하지 못했다.
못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막말이잖아요.
예.
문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뭐 배설물은 치우는 게 맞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막말이 아니 뭐가 막말입니까?
그래요.
그 막말을 해놓고 프레임을 씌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뭐 공공하니까 그렇게 설명을 하신 거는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잘못한 것을 딱 잘못됐다고 얘기해서 그 다음에 잘못을 반복하지 않아야지 야당의 이렇게 저급한 이 정치 문화가 해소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저기 일단 여기 조의원께서 부적절하다 하셨으니까 하고 저 조국 민정수석 얘기 좀 할게요.
네, 너무 길게 얘기하셨어요. 솔직히 말하면.
페이스북 글을 겨냥해서 좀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물론 경제보복 사태 후에 SNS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글을 띄웠습니다만은 13일 동학농민혁명을 소재로 한 물론 그때 무슨 뭐 방송사의 프로그램을 보고 뒤에 올렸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그 죽창가를 얘기했던 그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조국 수석, 그러니까 민정수석의 페이스북 글을 올리는 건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과거에도.
저는 그러니까 이 논란이 외려 조국 교수의 조국 수석의 뭐랄까 존재감만 키워주는 것 같습니다. 언론과 야당이. 그러니까 SNS를 통해서 그 정부의 정책이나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 그다음에 생각하는 바, 조국 수석이 생각하는 바를 소통하는 국민과 소통을 하겠다라는 것을 갖고 왜 시비를 하는지 저는 모르겠고요. 두 번째는 죽창가는 굉장히 오랫동안 회자됐던 그 김남주 시인의 그 노랫말을 만들었던 건데요. 동학혁명을 상징하는 노래 중에 하나이죠. 일본이 총칼로 탄압할 때 우리 그 농민들은 대나무를 깎아가지고 그것으로 온몸으로 저항했던 하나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지금 일본이 우리를 침탈하는, 경제 침탈하는 것이 우리의 잘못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일본의 식민지 사관에 비롯된, 여전히 일본의 오만함으로 비롯된 것이고 아베 정부가 자신들의 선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활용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민들이 볼 때는 굉장히 부당한 거잖아요. 지금 일본의 이런 침탈이. 그러면 조국 수석이 볼 때 그 녹두꽃이라는 드라마의 마지막 이렇게 배경음악으로 나온 것을 보면서 아, 또 다잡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SNS를 가지고 야당이 공격하고 언론에서 받아서 이것을 부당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야당 쪽에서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좀 더 차분히 좀 더 대응해야 되지 않냐.
예, 야당 쪽에서 네. 아니
뭐 이걸 더 선동하고 자극하면 오히려 이게 일본의 어떤 공격에 말려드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요.
차분하게 하는 거죠. 배경음악으로 나온 그 노래를 SNS 올린 건 굉장히 차분한 거죠. 죽창가를 부른 것도 아니고요. 예. 그리고 제가 볼 땐 그 가사를 한번 국민들이 좀 이렇게 음미해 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연 이야기 좀 짧게 듣고 다른 이야기 좀 얼른 나누겠습니다.
네.
예.
저는 차분하고 뭐 흥분하고 문제가 아니고 정부 여당이 이 문제를 대처하는 방식이 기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보다도 국내 정치적으로 좀 그 우리 진보 진영의 우리 최장집 교수가 이야기한 것, 그 관제민족주의라는 비판도 했지만은 그런 식으로 반일 감정을 부추기는 이런 쪽으로 초점을 맞추다가 보니까 이게 앞뒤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조국 수석이 그 동학농민혁명 이야기했는데 민주당 내의 대일특위의 위원장이 의병을 일으켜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현종 그 청와대 NSC 2차장은 국채보상운동을 이야기했어요.
2차장.
그리고 1991년 금모으기 운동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그 정부 여당의 그 핵심 그 간부들이 지금 계속 인용하고 있는 이게 맥락이 뭔지 차분히 들여다보면은 다 그 당시에 조정이 왕이 무능해가지고 나라를 폭망할 지경까지 만들어서 백성들이 들고 일어난 겁니다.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 나라를 지킨 거예요. 의병도 그렇고 동학농민혁명도 2차 봉기 때는 척외양이라고 해가지고 일본을 쫓아내고 양이를 쫓아내자 이렇게 돼 있지만 1차 봉기 때는 봉건 왕조 체제를 뒤엎기 위해서 혁명하기 위해서 일어났던 겁니다.
그리고 국채보상운동도 대한제국이 정부 차원에서 고종 황제의 대한제국이 정부 차원에서 일본에서 빚진 국가 채무를 그 국가가 못 갚으니까 국민들이 대신 갚으려고 한 겁니다. 97년도 금모으기도 마찬가지죠. 정부가 초래한 외환위기를 국민들이 금모으기로 극복한 거 아닙니까?
예.
그거를 정부 실패의 대표적인 사례, 정부와 국가가 무능해가지고 부패해가지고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고 국민들을 도탄에 빠뜨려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나라를 구한 사례를 여기 인용하면 그건 자기 얼굴에 침 뱉기입니다. 좀 정신을 차리고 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말씀 참 잘하셨는데요. 외환위기 때문에 금모으기 운동을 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노태우 정부 그리고 김영삼 정부 말기에 벌어진 일이고, 그리고 그 김대중 정부에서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서 국민들의 저력을 전 세계에 과시한 거고요.
예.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을 함부로 건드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점을 전 세계에 우리가 알려준 계기가 됐습니다. IMF 때요. 그럼 지금 현재 대통령이 일본 정부에 경고하고 그리고 그 국력을 하나로 모아서 대일 제재에 맞서야 된다라는 얘기는 바로 그 일환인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박근혜 정부 때 잘못된 것, 그다음에 이명박 정부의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문재인 정부의 이 노력을, 지난 정부의 실패한 사례를 바로잡기 위한 문재인 정부의 노력을 국민들과 함께 야당도 협조를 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말씀 참 잘하셨습니다. 그거는. 네.
여당은 그러면 일단 국민들의 뜻을 한데 모아야 된다 그런 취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